안녕. <laughs> 영아부 친구들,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한테 동물 친구를 소개시켜 주려고 동물 친구를 데려왔어요. 이 동물은요, 색이 하얀색이고요. 조심성이 많아요. 그리고 이렇게 울어요. 매, 매. 이 동물은 뭘까요? 맞아요. 이 동물은 양이에요. <laughs> 이 동물은 그런데 눈도 잘 안 보이고요. 머리도 기억력이 좋지 않아서 잘 까먹는데요. 그래서 이 양은 돌봐줄 사람이 필요하대요. 오늘 선생님이 그 이야기를 들려줄 거예요. 여러분 잘 들어봐요. 선한 목자 예수님. 여기 네 마리의 양이 있어요. 그런데 양들이 모두 불만이 가득한 표정이네요. 왜 그런지 양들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왜 이렇게 태양이 뜨겁지? 이곳은 너무 덥고 불편해. 난 편한 곳에서 좀 쉬고 싶어. 더워서 그런지 난 목이 너무 말라. 시원한 물 좀 실컷 먹었으면 소원이 없겠어. 나 요즘 밤마다 무서운 골짜기에서 길을 잃어버리는 꿈을 자주 꿔. 그래서 자는 게 무서워. 그런데 너희들 그 이야기 들었어? 요즘 동네에 못된 짐승들이 자주 나타난대. 나 그 말 들은 후로 너무너무 불안해. 양들이 다들 힘들고 무서운 이야기를 하고 있을 때 멀리서 목자가 걸어오고 있었어요. 목자는 양들을 돌보고 먹여주는 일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제서야 양들은 안심했어요. 왜냐고요? 이제 목자가 양들을 잘 돌봐줄 테니까요. 이곳은 뜨겁고 삭막해서 우리 양들이 지내기에 불편하고 힘들겠어. 어서 양들이 편안하게 쉴 수 있는 푸른 풀밭으로 데려가야겠다. 목자는 양들을 푸른 풀밭으로 데려가서 마음껏 쉬고 놀 수 있게 해주었어요. 한참을 쉬다 보니 목자가 또 어디론가 양들을 데려갔어요. 아, 양들이 목이 마를까봐 잔잔한 물가로 인도해준 것이었어요. 양들은 평안하게 흐르는 물가에서 깨끗하고 시원한 물을 실컷 먹었어요. 이제 양들은 부족한 것이 없이 너무나 만족스러웠어요.
오, 이제 집으로 돌아갈 시간이 다 되었네. 얘들아, 이제 집으로 돌아가자. 목자는 양들을 데리고 길을 나섰어요. 양들은 시력도 좋지 못하고 어리석어서 집으로 가는 길을 몰라요. 하지만 양들에겐 누가 있죠? 맞아요. 목자가 있잖아요. 목자는 가장 좋은 길로 양들을 인도해요. 때로는 어둡고 험한 계곡길을 지나가야 할 때도 있어요. 하지만 양들은 무섭지 않아요. 왜냐하면 목자가 양들과 함께 하니까요. 목자는 지팡이와 막대기로 양들을 위험으로부터 지켜줘요. 양들은 안심하고 목자를 잘 따라가기만 하면 된답니다. 와, 이제 집으로 무사히 돌아왔어요. 목자는 보란듯이 양들을 안전한 울타리 안에 들여보내고 양들에게 필요한 게 없는지 또 다친 곳은 없는지 정성껏 보살펴 주어요. 양들은 목자가 함께 있는 울타리 안에 있으면 날아갈 듯 행복하고 기쁨이 넘쳐요. 친구들, 예수님께서 바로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세요. 시편 23편 기자 다윗은 1절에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고 고백했어요. 예수님은 양과 같이 어리석고 연약한 우리들의 목자예요. 선한 목자 예수님은 우리를 푸른 풀밭에서 쉬게 해주시고 잔잔한 물가로 이끌어주시고 의로운 길로 인도해주세요. 그래서 목자 되시는 예수님과 함께라면 부족한 것도 두려울 것도 없어요. 때때로 무섭고 외로운 길을 갈 때에도 나와 함께 하시고 지켜주세요. 그렇기에 예수님만 따라가면 우리는 무섭지 않고 안심하고 가장 선한 길로 갈 수 있어요. 선한 목자가 되신 예수님만 따라가는 친구들이 될 수 있겠죠? 네, 그래요. 우리의 목자 예수님은 선하심과 한결같은 사랑으로 평생 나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우리 그 약속을 믿고 함께 하나님 안에 영원히 거하는 사랑스러운 양들처럼 우리 영아부 친구들 모두 귀한 주님의 자녀로 살아가길 축복해요. 안녕.
그랬대요. 그랬죠? 깜짝 놀랐어요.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집중해가지고 이야기 듣는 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선생님이 어떤 동물 친구 이야기 해줬어요? 양이가 어떻게 울었어요? 우와, 우리 친구들도 이 양들처럼 하나님 옆에, 예수님 옆에서 무럭무럭 잘 자랄 수 있도록 선생님들 기도하고 축복하고 할게요. 우와, 도와줄 거야? 이 시간에는 우리 엄마 아빠 예배 다 드리고 내려올 때까지 우리 영상 보면서 선생님이랑 또 이야기도 나누면서 잠깐 기다리고 있다가 집에 갈 때 선생님이 맛있는 거랑 또 재미있는 거 노래할 수 있는 거랑 이 정도 반응은 해줘야죠. 담아가지고 나보고 그런 거 아니지? 이거 담아가지고 이따가 줄 테니까 우리 영상 보고 이따가 또 만나요. 네. 좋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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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아주 저기 뭐야 플러스 원 탁월한 애기, 큰 애기 있는데 걔도 줘야지.
여기 있나?
고맙습니다. 잘 갖고 있어.